오늘도 농장으로 출발해요. 싱그런 다육이들 만나러 가요. 짱짱한 목대 카리스마 뿜뿜 색감이 예술이야. 현장이 정말 나와.
안녕하세요. 다육앤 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또 다육이를부탁해 예쁜 아이들 일, 이 편에서 에오니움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고요. 삼 편에서 다육이하고 또 에오니움 아이들 소개를 해드립니다. 할인을 받으시면 훨씬 착한데요. 이번 주에는 요 아이들 택배는 이십 퍼센트 해드리고요. 방문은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립니다. 가격 착하게 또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사장님이 이번 주 지나면 수술을 하기 때문에 요 아이들 방문은 삼십 퍼센트 해드리니까 가까이 사시는 분들은 오셔서 또 착한 가격으로 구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남아져 있는 아이들도 다 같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일, 이 편에서 큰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렇게 삼 편에서는 좀 작은 아이들도 다 같이 소개를 해드립니다. 택배는 만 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고요. 엘레강스가 있는데요. 요거 삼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엘레강스도 여름에는 물이 많이 빠지네요. 향비처럼 완벽하게 빠지지는 않지만 그래도 많이 빠졌다고 보이는데요. 모주에서 자꾸 나오고요. 이 정도 나와져 있는 아이들이라 가격은 착하게 있습니다. 뭐 항상 에오니움 말씀드리지만 한쪽은 조금은 없을 수는 있습니다. 엘레강스 삼만 원, 요 아이들 삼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요렇게 이제 미희가 있는데 우리 미희가 이제 좀 작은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죠. 미희, 어, 적신군생으로서 작은 아이들 돌아져 있거든요. 미희가 굳혀지면은요, 노제트 이렇게 예쁩니다. 아이고, 요거 색깔이 살짝 빠져서 조금 더 매력적인 느낌이 있는데요. 이렇게 미희도 있고요. 요거는 캐시미어 철화, 아, 철화가 아니라 캐시미어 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 아이도 많이 성장을 했, 아, 하는 모습이 보이는데 어, 이렇게 다릅니다. 휴면기인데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성장하는 듯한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거는 마디바, 이제 돌기 마디바죠. 돌기 마디바 대품으로 되어져 있고, 요 아이는 삼두, 삼두로 되어져 있는데 묵둥이에요. 묵어진 아이거든요. 여름이라 뭐 살짝 성장하는 느낌은 살짝 있습니다. 이렇게 큰 대품 삼두가 이십 센티미터 넘습니다. 사만 원 할인 받아보세요. 너무 착하죠? 요것도 있습니다. 핑클 철화 대품이 있습니다. 핑클 철화 대품도 이렇게 여름에 건강한 모습으로 있고요.
어, 요거는 이제 니카금 대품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가격은 안 보이나요? 이렇게 대품 있습니다. 모주에서 이렇게 자구 많이 달아준 아이가 있고요. 어, 안나금도 어, 휴면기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색을 많이 뺐는데요. 와우, 색감 이렇게 진한 색감을 가지고 있더니 얼굴이 이렇게 활짝 폈습니다. 와우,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합니다. 여름에도 뭐 예쁘면 최고죠. <laughs> 여름에도 아주 예쁜 모습을 합니다. 자구가 조금 더 크면 더 풍성해질 것 같고요. 오색 눈꽃 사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주 그냥 수영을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수영이 아이고 둥글둥글합니다. 수영을 아주 예쁘게 둥글둥글하게 잡아주고 있어요. 모주에서 자구들 나와진 아이들이고요. 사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캔디금 육만 원 합니다. 육만 원에 요 자구들 나와져 있는 아이들이 있고요. 니카금 육천 원에 있습니다. 육천 원 삼두가 있고요. 핑크 마녀 철화 만 이천 원에 있습니다. 마, 철화예요, 철화. 이렇게 작은 아이들이니까 요 아이들 조금 더 키워서 <laughs> 이 아이들 생얼로 풀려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예쁘죠? 예쁩니다. 만 이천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너무 착하죠. 마이바흐도 있습니다. 만 원에 있습니다. 마이바흐 이렇게 있는 아이가 있고요. 요거는 페스티벌 철화도 있습니다. 페스티벌 철화 이 정도 되는 아이들 팔천 원 하니까 할인 받으시면 착하고요. 붉은 꽃등금도 오만 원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색깔이 지금은 빠진 모습에서 어, 조금 색깔이 이런 느낌이 있어요. 올금이 조금 많더니 이런 느낌으로 있고요. 할로윈도 만 오천 원에 이거 한 포트 있습니다. 아이고 예쁩니다. 이 아이들 뭐 완전히 뭐 잠에서 깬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퀸 엘리자베스 요거 육천 원, 육천 원에 있습니다. 이거 외두에서 자구들 이렇게 하나씩 나와주고 있는 아이들 육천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더 착하고요. 수목화금 육천 원에 있습니다. 육천 원 이두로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적심인데 이두로 되어져 있습니다. 세 포트 남아져 있고요. 흑진주라는 아이가 있는데 요거 한 포트 남아져 있어요. 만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자연군생으로 되어져 있고요. 한쪽은 좀 없지만 요렇게 요것도 조금 잘 키워서 어, 흑진주니까 로제트 아주 예쁠 것 같아요. 백설공주가 한 포트 있습니다. 아우 세상에, 여름에 이 모습 보면 정말 행복하죠. 아 정말 금하고 너무너무 예쁩니다. 아무래도 금 쪽이, 금이 많은 쪽이 성, 어, 생장 속도가 늦죠. 아무래도 이렇게 있습니다. 아우 너무 예쁘죠. 너무 사랑스럽죠. 서리금 어, 요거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서리금도 뭐 완벽하게 굳혀져서 층수 많아지면은 요 아이도 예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만 원에 있고요. 핑크 동백, 아이고 얘는 아직도 이러고 있어요. 아이고 잠자는 휴면기라서 펴지는 속도가 느린 것 같은데 뭐 이거는 안 그런 기도 되고 요렇게 이제 좀 작지만은 요런 스타일이 잎장 하나하나 펴지면서 그런 느낌을 가지게 합니다. 요거는 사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다빈치 로즈 요거 있습니다. 모주에서 이렇게 되어진 아이, 수형 때문에 요거가 뭐, 시집을 못 간 것 같죠, 아무래도. 그래서 요거를 두 개를 따내고 요 수형으로 하나를 잡아서 크게 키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만 원, 아, 삼만 팔천 원 합니다. 블라썸도 색감을 많이 뺐네요. 어, 향비처럼은 아니지만 그래도 많이 뺐습니다. 이 모주에서 한 바퀴가 있는 아이라서 요쪽에 이제 뭐 뒤쪽으로는 조금 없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바퀴 있어서 이만 오천 원. 블라썸 우리가 구만 원에 판매하던 아이들도 있었으니까 이걸로 한번 키워보세요. 이거는 요거 빼고 나면은 요게 한 바퀴 돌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키워보면 훨씬 또 예쁜 모습을 할 것 같아요. 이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핑크 요거의 드림도 만 팔천 원. 요게 이제 적신군생으로 있습니다. 적신군생이라서 묵둥이는 묵둥이지만 적신군생이라서 요 아이들의 가격 착하게, 아이고 요 두수도 이 정도면 많지요. 자꾸 달아줘 보세요. 이제 대품으로 더 크겠지요. 요거 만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프릴 아이스 에이즈 금입니다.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삼두로 되어져 있어요. 묵둥이에요. 무거진 아이들이고요. 여기 크레용도 요거 삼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게 이제 가을 돼서 동글동글하게 굳혀져서 빨갛게 물들면 예쁩니다. 이거 층수는 더 올라오니까 가을 되면은 훨씬 더 예쁠 것 같아요. 네 포트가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 자구가 아주 많거든요. 요 아이들 지금은 펴져 있어도 뭐 동글동글하게 굳혀지는 거 보면 신기합니다. 요거는 할로윈, 이건 뭘까요? 할로윈 철화가 있는 것 같아요. 예쁘죠? 아이고, 예전에 이런 아이들 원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꾸준하게 키우십니다. 저도 할로윈 철화 있습니다. 어, 온슬로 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육두로 되어져 있는데 분갈이 해서 이거 층수 어, 많이 나오게 하면 착한 가격으로 또 키워보실 수가 있고요. 폴라리 하트도 요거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두수 많아요. 지금은 뭐 성장을 하죠. 성장을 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낮에 여기도 햇빛이 있기 때문에 요 아이들 위에 커튼이 내려오기 때문에 요렇게 성장하는 모습입니다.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천대전송금도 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금이에요. 한 포트에 금도 있고 이제 생얼도 있는데 확실히 생얼은 성장 속도가 빠르죠. 금은 조금 더 느리게 되어져 있습니다. 좋은 에스트로 요 아이들 육천 원에서 아이고 많이 컸어요. 요 아이들 지금은 살짝 목말라 하는데요. 아유, 저도 이거 잘 큽니다. 보라색 꽃이 피고 지고 아직까지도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어, 향도 좋고요. 이렇게 허브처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쓱 해서 이렇게 하면은 뭐 장미 허브처럼 향도 좋고요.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들은 묵어지면 묵둥이 보여드렸죠. 요게 구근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나중에 심을 때 구근이 통통해지면은 근상으로 이렇게 심어서 구근도 같이 볼 수가 있고요. 잎장도 아주 통통해집니다. 와우, 잎장 통통해지고요. 목대도 두꺼워지거든요. 한번 키워보세요. 가격이 너무 착하니까 한번쯤 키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어, 지로금이 가격은 이만 원 합니다. 묵둥이에요. 묵어진 아이거든요. 삼 두 사 두로 있는데 묵어지면서 요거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예쁘게 있답니다. 아우, 예쁘죠. 아, 삼 두 사 두로 되어져 있는데 뭐 사 두가 두 개가 있으니까 사 두가 먼저 출발을 할 것 같아요. 이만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착합니다. 올리비아 금도 요거 만 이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모주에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되어져 있고요. 러브 애플인데요. 와우, 요거 요거 보세요. 삼 두 이렇게 컸어요. 그래서 크고 층수가 많아지면은 이거 동글동글하게 굳혀졌을 때 색감 물들었을 때 너무 예쁘잖아요. 아우, 가격도 착합니다. 이거 만 오천 원. 우리가 이 예전에 이거 이제 신품종으로 나왔을 때 외두만 해도 삼만 원씩 오만 원씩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삼 두 예쁜 삼 두가 만 오천 원에 있고요. 시노피아도 있습니다. 시노피아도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렇게 크게 삼 두도 있고요. 사 두도 있고, 아, 요건 이제 생장점이 제대로 있는 아이도 있네요. 요게 생장점이 없는 듯 하면서 요렇게 자구가 생기더라고요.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댄싱버드도 칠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댄싱버드가 예전에 많이 판매를 했는데 요즘 잘 안 나오는데요. 이렇게 묵둥이가 있습니다. 아주 통통하게 잘 굳혀져 있고요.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데 요 아이도 빨갛게 물이 듭니다. 빨갛게 이렇게 두 포트 있어요. 칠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서든벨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서든벨은 로제트 이렇게 예뻐요. 그리고 빨갛 빨갛게 물이 듭니다. 이 아이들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알바니 육천 원 합니다. 알바니 이렇게 있어요. 요게 자구들 모주에서 이렇게 나와진 모습. 세상에 외두가 삼두가 되었어요. 그래서 완전 득템이죠. 삼두를 육천 원. 여기 가서 할인까지 받아보세요. 진짜 끝내줍니다. 타핑크도 이 두가 이렇게 컸어요. 요 아이들도 어 조금은 자구를 달아주거든요. 네, 키우다 보면 자구 달아줍니다. 이 두가 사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레드탑도 묵둥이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비안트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거 기본 풀분에서 가득 있고요. 미니벨 금 요렇게 이제 빨간색은 빠졌지만 여름이라 이런 모습이에요. 적심군생으로 해서 키높이가 크지 않아서 예쁜 화분에 심어도 참 예쁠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너우금 요거 삼천 원, 삼천 원 요렇게 아, 여름이라 뭐 성장을 하는 거 <laughs> 합니다. 합니다. 아란타 삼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기본 풀분에서 오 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어요. 삼천 원 하고요. 에일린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자구 번식도 많이 되네요. 얼굴 커졌고요. 철화로도 바뀌었어요. 에일린. 아이고 꽃도 예쁜 아이죠. 이 아이. 아유, 철화로 바뀌었네요. 이렇게 얼굴 있습니다. 이것도 철화로 바뀌나요? 얼굴이 늘어나나요? 육천 원 합니다. 샤이가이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사두 물은 빠졌지만 그래도 색감 나이는 잡고 있습니다. 빅토리 삼 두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오천 원. 가을에 통통하게 빨갛게 물들면 예쁘겠죠? 엘코흥 금 철화. 아, 세상에 금 많이 들어가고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엘코흥 금만의 느낌이 또 살아있는 아이. 이렇게 이렇게 있는 아이 세상에 사천 원 할인 받아보세요. 끝내주지요. 엘렌금 요거 빨갛게 통통하게 물드는 아이인데 요거 삼 두, 이거 삼 두가 가격 만 이천 원에 있고요. 음, 멜로 프로미스 금인데요. 요거 만 원 합니다. 군생인데 만 원 하거든요. 와, 진짜 너무 가격 착해졌고요. 미스터 블루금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아, 요 아이들도 정말 요 아이들도 몸값이 거했다고 하거든요. 지금 이두로 되어져 있어요. 굳혀지고 있는 모습이죠. 층수 많이 나왔네요. 육천 원에 있고요. 환엽 레드 렌시아 만 원에 있습니다. 만 원. 이게 적심군생이라서 자구는 많이 날아와주고 있는데 분갈이 해서 이 아이들은 조금 더 크게 늘릴 수가 있는 아이들인데 물들면 뭐 완전 빨갛게 물이 듭니다. 메비나 금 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만 원. 요거 십 센티미터 풀분에서 이렇게 가득 찼어요. 많이 굳혀져 있고요. 엠버 로즈도 팔천 원 합니다. 팔천 원. 요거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호베이금 팔천 원 합니다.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데 와우, 색감 예뻐졌어요. 호베이금도 군, 어, 적심군생으로 해서 두수가 많은데 팔천 원. 이거 할인 받아보세요. 정말 끝내주게 착합니다. 마가렛금 외두에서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진 아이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노망은 여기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습니다. 노망이나 엠버로즈나 거의 비슷하고 이게 이제 묵어질수록 핑크색으로 물이 듭니다. 완전히 통통하게 굳혀져야 또 핑크색으로 들어오더라고요. 오천 원이래요. 이렇게 두수가 많은 아이 오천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되고요. 집시금 요거 기본 풀분에 이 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요거 가격 오천 원, 오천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착하고요.
요거는 엣지 오천 원 합니다. 자라고사 엣지예요. 이렇게 여름이라 얼굴이 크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라고사의 손톱은 있지만 그냥 이렇게 자라고사 엣지는 자라고사보다는 핑크색, 핑크색으로 물이 많이 들더라고요. 원종 프리티 금이에요. 원종 프리티, 프리티 금 많이 못 보셨죠? 이게 원종 프리티 금입니다. 가을 되면 또 진하게 물이 또 올라오겠지요. 큐빅 프라스트 금인데요. 요 아이들은 철화도 있고요. 이제 생얼이 이렇게 조금 더 많은 아이들도 있어요. 그래 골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철화 좋아하시면 철화가 많이 엮여져 있는 아이, 아니면 생얼로 이렇게 선택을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이 아이들이 가격이 너무 착합니다. 이것도 철화가 풀려서 생얼이 이렇게 되어진 것 같아요. 이것도 철화가 풀리는 것 같죠? 이렇게 남아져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 너무 착해요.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착하고요. 어, 노랑 풍선도 요 아이 팔천 원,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두 포트 남아져 있고요. 먼녹음 팔천 원, 외두 이거 팔천 원 한 포트 있고요. 삼두 군생으로 되어진 아이 이만 원에 있습니다. 오팔리나 복륜금 요거 얼마인가요? 오팔리나 복륜금이 어, 만 원에 요 아이 있습니다. 만 원에 소개해 드리고요. 화이트 팜 팔천 원, 팔천 원 요거 십 센티미터 풀분에서 오두로 되어져 있는데 요거 두 포트 있습니다. 미니마금, 미니마금 만 이천 원에 요거 한 포트 있습니다. 만 이천 원 적신 군생으로 해서 가격 아주 착하게 나와져 있습니다. 파이어볼 철화, 요거 철화 한 포트 있네요. 만 원에 요 한 포트가 있습니다. 기청금 아, 군생으로 되어져 있어요. 이제 적신 군생으로 되어진 건지, 어, 이렇게 자연 군생인지 있습니다. 아, 문페리어 금 군생 삼만 육천 원에 있습니다. 두 포트 있는데요. 문페리어 금도 있고요. 모노캐러트스 금 복륜금 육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육만 원. 아유, 예쁘죠? 아이고, 이거는, 어, 금이 조금 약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한 번 더 차광을 해 주신 상태예요. 금이 조금 갈변화가 되어지니까는 이렇게 해주니까 확실히 또 음, 금도 화상이 없으면서 더 풍성하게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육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어, 마쿨라타라는 아이 삼천 원 합니다. 요게 입장이 전부 다 점박이가 되어져 있고요. 꽃도 핍니다. 춥스 철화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어요. 춥스 철화가 아니라 춥스. <laughs> 요거는 칠 두로 되어져 있네요. 묵둥이에요. 묵어진 아이인데 지금은 성장을 합니다. 파피스 로즈 철화인데요. 만 오천 원 합니다. 만 오천 원에 파피스 로즈 철화도 있고요. 별의 눈물 백화 오천 원. 요거 십 센티미터 풀분에 오천 원 하고요. 어, 별의 눈물, 어, 적화. 적화가 요거는 삼천 원. 적화가 어, 확실히 뭐 이게 성장 속도는 아주 다르게 있습니다. 삼천 원에 이 아이 소개를 해드리고요. 휴밀리스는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두 포트 있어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아이보리 오천 원 합니다. 아이고, 자구 나와서 사 두, 요거 또 나오네요. 오 두. <laughs> 이렇게 세 포트 있습니다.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팅커벨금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것도 이제 성장을 하는데 완전히 굳혀지면 떼글떼글한 아이 중에 하나고요. 펄빈도 많이 성장을 합니다. 이것도 동글동글하게 굳혀져서 보랏빛으로 물들면 예쁜데 어우, 여름이라 뭐 할 수 없이 이렇게 커졌습니다. 바닐라비스 금도 요거 육천 원, 육천 원에 요 아이도 있고요. 판타지아 클레어 철화인데요. 만 육천 원에 있습니다. 만 육천 원에 묵둥이죠. 묵둥이. 요 아이들 많이 요거 성장을 한 아이, 묵어진 아이 통, 통통하게 굳혀져 있고요. 에트리얼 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서 넘칩니다. 넘치는 아이 만 원에 요 있고요. 레드 소환 만 이천 원 합니다. 레드 소환 여기 있어요. 레드 소환 만 이천 원에 있고요. 아트델리 이만 원에 있습니다. 아트델리. 아트델리도 없으시면 한번 키워보세요. 아유, 참 예뻐요. 어, 요즘도 뭐 보라빛으로 이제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져 있더라고요. 추비반이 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오이, 요거 두 포트가 있습니다. 추비반이 군생, 적신 군생으로 해서 가격 무지하게 착합니다. 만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착하고요. 프레스카 만 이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렇게 두수가 많은 아이가 있고 얼굴이 큰 아이도 있습니다. 블루 드래곤 요거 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오두 적신 군생입니다. 오두, 사두, 사두는 얼굴이 확실히 크지요. 퍼플스톤 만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삼두, 삼두로 되어져 있어요. 색깔이 올라와야 하는데 이제 여름이라 어쩔 수 없이 빠진 상태이고요. 돌기금 요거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는데 한 포트 있습니다. 육두, 아가까지 육두로 되어져 있고요. 선라이즈금 육천 원 합니다. 적심 군생 삼두, 사두로 되어져 있고요. 뷰티가 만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만 육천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하죠. 이 아이도 뭐 이렇게 동글동글하고 있다가 이제 성장을 합니다. 성장하고 층수 많아지면 가을에 얼굴이 조금 더 커서 훨씬 예쁘리라 생각을 하고요. 노잘리나 팔천 원 합니다. 분지분지 아주 분지를 예쁘게 잘 한 아이 중에 하나죠. 팔천 원 합니다. 분지를 이렇게 해서 층수를 개체수를 늘리는데, 음, 요 아이들이, 요 아이가 아주 뛰어나게 잘 자리를 잡았고요. 레드 루치펠이라는 아이 이만 원. 아이고, 자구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면서 성장을 했어요. 요 아이도 물은 빠졌지요. 근데 완벽하게 빨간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 중에 하나고요. 블루 서프라이즈 금 만 육천 원에 있습니다. 만 육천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착한데요. 어, 금이 있었는데 지금 뭐 성장기라 금이 빠진 것 같아요. 다시 다져주면 올라올 수는 있습니다. 캐롤 만 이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사두로 되어져 있어요. 이것도 성장을 하는 모습이 보이네요. 층수 많아지고 가을에 가서 통통해지고 빨갛게 물들면 예쁩니다. 미라클 금 요거는 팔천 원 합니다. 군생으로 되어져 있어요. 붙여진 아이고요. 미라클 금도 빨갛게 물들면 훨씬 예쁜 아이죠. 팔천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착하고요. 요거는 어, 요렇게 있습니다. 철화로 바뀌네요. 철화로. 오, 이거 철화로 바뀌고 있습니다. 요거는 드라큘라, 드라큘라로 되어져 있습니다. 드라큘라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요거는 아델 군생. 생장점 무너지면서 전부 다 로제트 하나하나에서 이렇게 자구가 생긴 아이예요. 이만 사천 원 합니다. 요거는 오니히메라는 아이예요. 오니히메 잘 안 나오죠. 사라히메하고 어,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오, 음, 오니히메가 얼굴이 훨씬 더 큰 것 같아요. 사라히메가 조금 작고 이거는 훨씬 더 풍성하게 크더라고요. 오니히메 얼마였죠? 이게 만 원, 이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착하고요. 긴잎적성 자연 만 이천 원, 묵둥이에요. 통통하게 붙여져 있습니다. 아, 수화철화도 요 아이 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만 원에 수화철화 이렇게 있어요. 엄청나게 크죠. 여기서 할인 받으시면 훨씬 가격 착하고요. 뱀파이어 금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거는 뱀파이어 쌩얼이고요. 아, 이것도 이제 쌩얼이 조금 바뀌는 것 같아요. 금으로 되어지면서 이렇게 새엽처럼 바뀌고 물 들어야 요거 완전히 핑크색으로 예쁘게 물이 듭니다. 데렌 올리버 금 요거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외두에서 자구들 많이 품어 주었고요. 턱시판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렇게 자구들 아주 많이 있고요.
환엽 홍사 철화, 아이고 요렇게 요 아이, 요 아이는 뭐 폭풍 성장을 하고, 어, 생얼도 풀리고 있습니다. 요거는 철화가 잘 엮여져 있고요. 삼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수양금 이렇게 있습니다. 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거는 금이 조금 많은 아이, 이거는 녹하고 금이 있는 아이고요. 요거는, 어, 마테우스, <laughs> 마테우스. 어, 요렇게 성장을 해서 아주 큼지막하게 있습니다. 루비 퍼피도 오천 원, 이거 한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나나캔 만 원에 요 한 포트 있습니다. 슈가 베이비 만 원에 이것도 한 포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다육이하고 에오니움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유진님 덕분에 웃었어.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육이란 꽃처럼 마음도 활짝 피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